맞네.
파르마산 프로슈토입니다. 그리고 까망베르 치즈, 수제 리코타 치즈에 건크랜베리 곁들였고요. 고르곤졸라 치즈입니다.
예.
가운데 있는 꿀이거든요. 네, 치즈에 살짝 곁들여서 드시면
예. 예. 감사합니다.
어쩜 이렇게 이쁘냐?
이래봐야지.
그릴에 구운 겁니다. 그리고 프로슈토하고요.
어.
어, 저온조리한 계란 곁들였습니다.
어, 어, 있습니다.
어, 고요.
어.
파차타가 감자인데, 예, 밑에 이제 소스가 감자로 만든 크레마입니다. 예, 약간 이제 어, 크레마를 <laughs> 예, 이렇게 찍어서 드시면 예.
예, 섞으면 돼. 예.
예.
야, 우리 모임 한번 여기서 하자.
이쪽 파스타는 저 프로슈토 cotto라는 이탈리아 햄하고요.
예, 예.
여러 가지 야채로 만든 파스타입니다. 파스타 면이 fusilli lunghi bugati라는 면인데요. 예, 저 면이 굵은 면이 굵은 면인데 저 가운데 좁은 구멍이 나 있습니다. 그게 꼬불꼬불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쫀득쫀득한 식감이 특징인 면입니다.
오.
짜파게티 면하고 비슷하게 생겼네.
와인을 원하시면 그 다음 페이지에 제일 위에 있는 타우라시라는 와인이
결국은
요거요.
있습니다. 예, 그쪽이 저
근데 어쨌든 동네가
상담도 오고 아파트도 그대로.
아니요. 안 하는데도 강의 같은 거 하면.
아, 그
라자냐 면에다가 속을 채워가지고 이렇게 김밥처럼 말아서 오븐에 구운 파스타를 칸넬로니라고 하고요.
오, 어, 예. 단무지 있어야 되는데.
예, 오늘 속은 저 트러플로 향을 낸 버섯하고 리코타 치즈, 모짜렐라 치즈로 속을 채웠습니다.
오, 오, 예. 예.
그리고 위에 올라가 있는 검은색 빛 나는 게 송로버섯 페스토고요.
오.
아래 소스는 네 가지 치즈로 만든 포르마지오 소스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아 걱정하지 말고 먹어라.
니, 니 땅 거야.
그래. 어.
안심 미디움.
예, 잘했네.
이쪽은 포트치입니다.
사장님.
예.
분홍빛 나는 게 세미우레또라는 아이스크림인데 네. 딸기로 맛을 냈습니다.
쓴 거지. 그래갖고 한 게, 이게 뭡니까?
저 아니마야리라는 와인이고요. 아까 마지막에 드셨던 와인하고 품종은 같은 건데 그거보다 조금 가볍게 드시는 와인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갖고 이 양반이 그 다음에 한 게 청바지 공장을 대박. 미국 사람들 아니면